자, 039번 들어가겠습니다. 2022년 4월 확통 29번입니다. 숫자 0, 1, 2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5개를 선택한 후 1년을 나열했을 때 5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숫자 0, 2를 제 밑줄 각각 1개 이상씩 선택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주관식이었습니다. 자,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체 경우의 수. 전체의 경우의 수는 이제 이렇게 5자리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니까 0은 여기 올 수 없습니다. 0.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뭐야? 여기는 두 가지가 되겠죠? 여기 올 수 있으니까 두 가지고요. 여기에는 세 가지씩 다 가능하니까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3 파이 4, 3의 4제곱. 3의 4제곱이니까 81, 162가지 중에서 거꾸로 뺄 거야. 0과 1을 각각 한 개씩 사용하는 거니까 첫 번째 0을 선택하지 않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선택하지 않는 경우. 그러면 0을 선택하지 않는 경우는 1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상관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0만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럼 0을 지우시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치? 그래서 2의 5제곱입니다. 두 번째, 2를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1. 2를 선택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2를 선택하지 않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역시 또 0이 선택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0, 1, 2에서 얘를 일단 빼자고 2를 선택해요. 근데 0은 여기 들어갈 수 없으니까 여기 2밖에 못 들어오죠. 2밖에 못 들어오고요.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2의 4제곱이 되겠습니다. 굳이 뭐 기호로 말하면 2, 5, 5, 2, 5, 4. 자, 그런데 이제 보세요. 이 두 개가 겹치는 게 생기겠죠. 여기에서 두 개를 돌리다 보면 0과 1을 둘 다 선택하지 않는 경우, 0과 1을 둘 다 선택하지 않는 경우는 0하고 1 지우니까 2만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는 2, 2, 2, 2, 2. 그래서 한 가지가 되는 거야. 이게 여기 중복이 돼 있겠지. 여기까지 가시죠. 자, 그래서 경우의 수 구해봅니다. 162가지에서 뺄 건데 2의 5승하고 2의 4승을 뺐는데 얘가 중복이 돼 있을 거냐, 한 가지가. 그래서 여긴 다시 빼주셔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보이시나 이거 모르겠다. 162가지에서 32, 16, 49, 49죠. 맞습니까? 그 49니까 48가지죠. 빼면은 여기 4가 되고요. 얼마다? 110. 예. 어떻게 돼? 잠깐만, 잠깐만. 아, 그렇지. 48이 아니에요. 47. 죄송합니다. 47. 여기 48에서 1 빼야 되니까. 그래서 110 몇 가지다? 115가지가 되겠습니다. 115가지. 자, 오케이. 이해 잘 되시죠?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